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키워드는 에돔 땅 앞에서 믿음으로 도전하는 삶, 하나님께 맡기는 삶입니다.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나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이르시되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삼십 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은 다시 가나안을 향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들은 가데스에서 에돔을 지나 가나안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에돔이 그들이 있는 곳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길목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을 보면 왕의 큰 길이라고 부르는 주요 통행로가 에돔을 통과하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의 후손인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그 땅을 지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허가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이라고 말하면서 호의를 베풀어 주길 요청했습니다.
애굽에서 당한 고난들과 하나님의 구원과 인도에 대해서도 말했습니다. 지나가는 길에서 아무 피해도 입히지 않을 것이며 통과하는 목적으로만 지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에돔 왕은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만일 지나가려고 할 경우 무력으로 막아서겠다고까지 대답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스라엘은 요청하기를 큰 길로만 지날 것이고 물이라도 마시게 되면 그 값을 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에돔이 정말 군대를 거느리고 나와서 이스라엘을 막아섰습니다. 이스라엘은 어쩔 수 없이 에돔을 우회하여 멀리 돌아가는 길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호르산에 이르렀는데 하나님은 거기서 아론이 죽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므리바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대제사장의 직분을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계승하게 합니다. 계승식은 아론의 옷을 엘르아살에게 입히는 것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호르산으로 모세와 아론과 엘르아살이 올라가서 모세와 엘르아살만 내려왔습니다. 아론의 옷은 엘르아살이 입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론이 죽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아론을 위해 삼십 일간 애곡했습니다. 이제 미리암에 이어 아론도 죽었습니다. 한 세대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을 향해 떠난 여정이 마지막 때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불순종한 세대는 하나님의 다음 역사를 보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은 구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구원받은 신자가 자기 삶에서 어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게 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하여 발걸음을 내디딜 때 거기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하고 있다면 믿음의 순종이 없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구원받은 신자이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누릴 수 있는 풍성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그냥 자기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종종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믿음으로 도전할 것을 가르칩니다. 불평과 불순종하는 생각과 말과 삶을 떠나 믿음으로 도전하는 삶으로 이끌어 갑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삶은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니 나는 아무것도 할 것이 없다는 식의 태도와 다릅니다. 그것은 마치 집안에서 풍경을 보고 바깥 공기를 쐬고 싶다는 것과 같습니다. 나가서 주위를 둘러보고 감탄하고 새로운 공기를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실 것을 믿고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통해 가르치신 바를 따라 적극적으로 순종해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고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롭고 풍성한 경험이 우리 삶을 채우기를 소원합니다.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서도 우리를 보호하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가 오늘에 이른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종종 우리는 낯선 오늘에 놀라기도 하고 두려움과 걱정에 빠지기도 합니다. 우리 마음을 주께 붙잡혀 살게 하시고 지혜와 용기를 갖고 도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